안녕하세요. 저는 35살에 엄마와 아빠가 세상에서 제일 사랑하는 딸입니다. 제가 이곳에 사연을 신청하게 될 거라곤 생각하지 못했지만 여러분들께 제가 겪은 사연 들려드리고 싶어 글을 써내려가 보겠습니다. 부디 지나치지 마시고 끝까지 읽어주신다면 정말 감사할 것 같네요. 사건이 터지기 15년 전 그때부터 사건이 시작되었어요. 제가 20살 정도였을 거예요. 저희 가정에는 약간 문제가 있었죠. 아빠와 엄마의 의견 차이가 상당히 심했어요. 아빠는 무슨 일이 있어도 가족은 함께해야 한다고 절대적으로 엄마의 의견을 들어주지 않았죠. 엄마는 결혼 전부터 하고 싶었던 일이 있었지만 저를 임신하면서부터 그 꿈을 접었고 제가 성인이 된 20살에 엄마의 꿈을 펼치는데 아빠가 도와주기로 약속을 하셨으나 막상 제가 20살이 되니 아빠는 엄마의 꿈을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그래서 꽤나 많은 다툼을 보게 되었고 저는 괜찮으니 엄마가 하고 싶은 일 하면서 살았으면 좋겠다고 말을 하자 가만히 듣고 계셨던 아빠가 저에게 많은 실망을 했는지 화를 내셨네요. 가족은 언제나 함께해야 한다고. 그런데 자기의 꿈 때문에 가정을 등 돌리고 나가겠다고? 채린이가 20살이 되자마자 어떻게 그럴 수 있어? 그럼 나는 어떡하라고? 정말 너무한 거 아니야? 마냥 당신만 기다리며 살 수는 없잖아. 내가 임신했을 때부터 약속했던 일이잖아. 그리고 채린이가 중학교, 고등학교 올라갔을 때도 나는 계속해서 당신에게 말했었고 적극적으로 밀어준다더니 왜 이제와서 말이 바뀌는 건데? 채린이가 20살이 되고 취직까지 되었는데 뭐가 문제인 건데? 당연하지. 채린이 독립하고 당신 하고 싶은 일 한다고 해외로 떠나버리고 그럼 나는 어쩌라고. 혼자 남게 되는 거잖아. 나도 가족을 위해서 내 인생 아낌없이 바쳤는데 이제야 숨 돌릴만 하니까 다들 떠나버리면 나는 뭐가 되는 건데? 나는 뭐 하고 싶은 거 없었는 줄 알아? 나도 다 포기하고 살아왔잖아. 그럼 당신도 하고 싶은 일 하면서 살아. 내가 아주 안 오는 것도 아니고 6개월에 한 번씩 온다는데 그게 그렇게 싫어? 내가 해외 가서 땀만 품을까봐 그래? 채린이가 있는데 뭐가 걱정이야. 그리고 주말마다 채린이가 내려와서 당신이랑 시간 보내준다잖아. 그러니 제발 단 한 번이라도 내 의견 존중해 줄 수 없는 거야? 그렇게 하고 싶은 일 하려면 이혼해. 그리고 자유롭게 살면 되겠네. 둘 다 집에 찾아오지도 마. 나도 내 인생 알아서 살 테니까. 결국 아빠와 엄마의 의견은 아주 조금도 좁혀지지 않았고 이혼만큼은 하지 말라고 부탁했던 말을 무시한 채 아빠는 엄마에게 이혼 서류를 건네주었어요.
그리고 그걸 받은 엄마는 저에게 미안하다며 서류에 사인을 하게 되었고 엄마와 아빠는 법적으로 남이 되어버린 상황을 겪게 되었죠. 그렇게 떠나는 엄마의 뒷모습을 보면서 눈물을 흘렸어요. 엄마는 그동안 집에서 외국에 있는 회사와 연락을 하면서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을 어느 정도 도와주고 있었어요. 워낙 능력이 좋다는 걸 인정받았지만 제가 잘 커가고 교육이 우선이었기 때문에 20살이 되기 전까지 최선을 다해 저를 키워주셨죠. 그렇다고 아빠의 마음도 이해 못한 건 아니에요. 엄마가 해외로 떠나면 6개월마다 집에 들어온다고 하던데 상황은 언제든지 바뀔 수 있을 거라고 들었어요. 그 말은 몇 년 뒤에나 들어올 수도 있다는 거였죠. 아빠는 그런 삶이 싫었던 거예요. 서로 이해하지 못하고 조율이 안 되어 결국에는 이혼을 결정하는 상황이 벌어졌지만 각자의 인생을 서로 존중해 주었어요. 저는 제 나름대로의 위치에서 열심히 일했고 아빠도 마찬가지로 또 다른 삶을 살기 위해 열심히 살았습니다. 엄마는 가끔씩 저에게 전화가 왔지만 거의 연락이 되지 않았죠. 그렇게 10년이 흘러버렸어요. 그 기간 동안 엄마가 한국에 오면 몇 번 만나서 그동안 못했던 대화도 많이 하고 엄마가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면서 저도 기분이 좋았어요. 가끔 아빠는 어떻게 살고 있는지 저에게 물어보기만 했죠. 그리고 아빠는 그 기간 동안 다른 여자와 만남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 부분에 대해선 별로 신경을 쓰지 않았죠. 아빠도 새로운 인생을 살아야 하는 건 당연한 거였고 그동안 정신적으로 정말 많이 힘들어했으니까요. 그런데 저는 아빠 인생을 관여하지 않았으나 아빠는 저희 퇴근 시간에 맞춰 만나고 있는 여자를 데려왔어요. 정말 난감했었죠. 저녁을 함께 먹자는 말에 솔직히 기분이 좋지 않았으나 아빠 입장을 생각해 아무 말 없이 따라 나섰습니다. 갑자기 이렇게 불쑥 찾아와서 미안하네. 말 편하게 해도 되는 거지? 내가 만나보고 싶다고 재촉하는 바람에 그런 거니. 너희 아빠 너무 잡지 마. 먹으면서 들어. 결론만 얘기할게. 나는 너희 아빠랑 살 거야. 결혼하기로 했어. 그러니 축하해주길 바래. 나랑 2년 정도 만나고 있는 거 알지? 마음도 잘 통하고 서로 부족한 부분 채워주는 게 잘 맞다 보니 그렇게 결정하게 됐어. 결혼식도 잡아놨고 축하해줄 수 있지? 그래도 이제 새엄마가 되는 건데 나도 너한테 잘 보이고 싶네. 갑자기 불쑥 찾아오셔서 미안하다고 하시는 거 진심 맞죠? 제가 볼 때는 그냥 어쩔 수 없이 알아야 하니까 마지못해 하시는 것 같은데요. 축하해달라고 하셨는데 글쎄요. 이렇게 일방적으로 행동하시는 건 저에 대한 배려가 하나도 없는 거 아닌가요? 저는 결혼식에 찾아갈 이유도 없고요. 축하해주지도 못하겠어요. 아빠 인생 알아서 하는 거 제가 관여한 적 단 한 번도 없었죠? 그러니 아빠도 제 인생 관여하지 마세요. 결혼식 알아서 하시고 평생 이 아줌마랑 행복하게 사시길 바래요. 저는 결혼식에 가지는 못할 것 같네요. 그럼 먼저 일어나 볼 테니 두 분께서는 좋은 시간 많이 만드시고 더 이상 회사에 막 찾아오시거나 연락 안 하셨으면 좋겠네요.
아빠는 고개를 숙인 채 아무 말도 못하고 있었고 아줌마는 저를 보더니 버르장머리 없다면서 어른 앞에서 하는 행동들 보니 교육 제대로 시킨 거 맞냐며 뒤돌아가는 저에게 험담을 하기 시작했어요. 신경 쓰지 않고 저는 그냥 나왔죠. 어차피 각자 알아서 살기로 해놓고 막상 결혼하려고 하니까 제가 마음에 걸렸나 보더라고요. 그런데 정말 어이없었던 건 아빠가 그때 이후로 단 한 번도 연락을 하지 않았어요. 딸이 그렇게 말했다고 진짜 연락 한 통 없는 게 말이 되나요? 화가 머리끝까지 차올랐었죠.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저 빼고 결혼을 했더라고요. 그걸 동네 주민분께 소식을 듣게 되니 그래도 아빠라고 집 앞까지 찾아갔다가 다시 뒤돌아왔어요. 그때부터 저도 아예 연락을 하지 않았죠. 그런데 몇 년 뒤 어느 날 갑자기 아빠에게 연락이 왔어요. 잘 살고 있냐고요. 문자 한 통을 받게 된 저는 그냥 무시했죠. 제가 아무런 연락이 없자 이번에는 전화가 와서 무슨 말을 하려고 하는지 드러나 보려고 전화를 받았습니다. 채린아, 잘 지내고 있니? 아빠도 그럭저럭 잘 지내고 있어. 그냥 목소리 한번 들어보고 싶어서 전화했다. 밥은 잘 챙겨 먹고 있고? 예전에 아빠가 너 의견은 물어보지 않고 한 행동들이 항상 마음에 걸렸다. 그래도 너랑 나는 끊으려야 끊을 수 없는 핏줄이잖니. 아무리 연락은 하지 않는다고 해도 머릿속으로는 계속 생각이 나는걸. 말은 안 했지만 그동안 아빠도 많이 외로웠다. 그래서 내 옆에 누군가가 있어줬으면 좋겠고 힘들 때 내 옆에서 위로해주고 의지하고 싶은 그런 배우자를 만나고 싶었어. 그러다 지금의 새엄마를 만나게 된 거지. 그런데 내 딸 채린이와 멀어지는 건 싫다. 우린 가족이잖니. 그놈의 가족 정말 지긋지긋해요. 족쇄 같다고요. 아무리 발버둥 치고 멀리 떠나려 해도 결국 제자리인걸요. 벗어날 수가 없는 제 심정은 이해하세요? 항상 이런 식이죠. 아빠 기분 내키는 대로 행동하시잖아요. 이제 와서 뭘 원하는 건데요? 아빠가 그렇게 사랑하고 있는 그 아줌마랑 평생 지지고 볶고 행복하게 사세요. 우리 인연 그만 끝내자고요. 아빠는 계속해서 미안하다는 말만 반복할 뿐 다른 변명은 더 이상 하지 않았어요. 그렇게 한참을 통화하는데 옆에서 어떤 노인분께서 아빠에게 한마디 하는 게 들렸고 괜찮다며 좋아질 거라고 웃으면서 노인과 아주 잠깐 대화하는 말 속에서 제 귀에 들린 내용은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아빠 몸이 아파서 아줌마가 아빠를 버렸다고 안타까워하고 있었죠. 저는 순간 너무 놀라 무슨 말인지 재차 물었고 우물쭈물하면서 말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아빠에게 언성이 높아지자 저를 진정시키려고 나중에 놀러오라며 어색한 웃음과 함께 통화를 끊었고 잠시 뒤에 문자로 집 주소를 보내주었어요.
그리고 뭔가 느낌이 좋지 않아 주말에 문자 있는 집 주소로 찾아가 봤는데 이상한 허름한 집들이 밀집되어 있고 늙은 노인분들이 저를 빤히 쳐다보고 있었죠. 더 이상 차가 진입이 되지 않아 한쪽에 주차를 한 뒤 이리저리 두리번거리며 어떤 노인분께 여쭤보자 어디에 있는지 알려주셨고 그쪽으로 향하니 무슨 판자로 만들어져 곧 무너질 것만 같은 곳에 문이 작게 열려 있어 조심스럽게 문을 열고 들어가 보니 아빠가 누워 있었습니다. 제가 들어왔는데도 인기척을 듣지 못한 건지 미동조차 하지 않았고 쪼그리고 누워있는 모습에 너무 놀라 여기에서 왜 이런 모습을 하고 있는 건지 이해되지 않아 빤히 쳐다보고 있는데 아빠의 등이 엄청 작아 보였어요. 제 머릿속에 기억나던 아빠의 등은 태평양처럼 넓고 절대 무너지지 않을 것만 같았었는데 지금은 툭 치면 순식간에 무너질 것처럼 왜소해 보이는 게 정말 안쓰러웠어요. 그렇게 아빠를 부르면서 자고 있던 아빠를 깨우니 힘겹게 일어나 저를 보며 어색한 웃음으로 급하게 지저분한 집을 정리하며 한쪽 구석에 앉으라고 자리를 마련해 주었네요. 저는 왜 이런 곳에 있는지 그것부터 물어봤죠. 아빠가 왜 이런 곳에 있는 거야? 아줌마는 둘이 무슨 사업 차리다 망한 거야? 도대체 이 꼴이 뭐야? 왜 이렇게 나를 힘들게 하는 건데? 미안하다. 아빠가 너한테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다. 그래도 걱정돼서 찾아온 거 보니 용서받을 기회는 있을 것 같네. 아빠가 지금 몸이 좀 안 좋아. 그래서 그동안 모았던 돈들 계속해서 치료하는 데 쓰게 되면서 그 여자와 사이까지 나빠지기 시작했고 병에 걸린 내가 싫다며 자기 인생 책임지라고 한탄을 하길래 치료하면 좋아진다고 말을 해도 그 여자의 마음은 다치게 되었어. 아빠가 고환암에 걸렸거든. 그냥 대수롭지 않게 넘어갔었는데 진단을 받아보니 3기라고 하더라고. 의사 말로는 다른 데로 전이되지 않았다면 다행이지만 3기인 이상 장담할 수 없어서 항암 치료를 받기 시작했는데 그 여자가 나와 새로 살림을 차릴 때 앞으로 돈 관리는 자기가 할 테니 명의를 자기 명의로 해달라고 하도 보채서 그렇게 했던 게 지금 너무 후회가 된다. 그렇게 아빠는 그 아줌마에게 재산권을 넘겨주면서 상황이 바뀌었고 더 이상 아빠가 일을 할 수 없는 상태가 되자 앞으로의 미래가 막막했던 게 보였는지 아빠를 판자촌에 버렸다네요. 처음에는 치료 때문에 작은 집으로 옮겨야 하기 때문에 잠시만 있는 곳이라고 같이 장도 보면서 살림거리를 어느 정도 가지고 들어와 함께 있으면서 안심을 시켰고 잠시 부동산에 갔다 온다며 나간 이후로 연락도 안 되고 연락이 오지도 않는다며 눈물을 흘리고 계셨습니다. 둘이 잘 살 것처럼 얘기하더니 결국 이런 꼴의 모습을 보게 되었고 제가 이 상황을 해결해줘야 할 것 같아 아빠가 좀 더 깨끗한 환경에서 지낼 수 있는 집을 알아보겠다고 울고 있는 아빠를 진정시켜줬어요.
저에게 계속 미안하다고 하면서 과거에 했던 자기의 선택을 후회하고 있는 아빠가 그래도 가족이라고 안쓰럽게 느껴졌네요. 병원을 알아봐 준다고 하니 가망이 없다면서 세상 떠나기 전에 제 얼굴 보며 하루하루 보낼 수 있게 자주 찾아와 달라는 말만 했어요. 그렇게 충격받은 상태로 집에 돌아와 한참을 생각하며 이 일을 어떻게 처리해야 할지 몰라 걱정하고 있는데 그때 엄마에게 전화가 왔어요. 정말 많은 고민을 했었죠. 이 상황을 잘 살고 있는 엄마한테 말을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일단 지금의 상황을 숨기고 평상시 때처럼 아무 일 없다는 듯 통화를 이어나갔고 전화를 끊으려 하는 순간 엄마는 아빠가 잘 지내고 있는지 안부를 물어보더라고요. 그 순간 저도 모르게 눈물이 왈칵 쏟아졌고 당황해하는 엄마가 무슨 일이냐고 물어보길래 결국 아빠의 현재 상황을 모두 이야기해 줬어요. 엄마도 충격을 많이 받으셨는지 제대로 된 말을 이어나가지 못하셨고 한참 동안 침묵만 흐르고 있었네요. 그렇게 엄마와 통화가 끝이 나고 저는 사기가 지나면 가망이 없다며 아빠가 있는 위치의 주소를 엄마에게 문자로 보내줬어요. 그리고 며칠 뒤 회사 일이 끝나고 아빠가 머물고 있는 곳으로 향하는데 꽤나 고가의 차가 아빠 집 근처에 있는 걸 발견했고 가까이에서 보니 리무진 차였어요. 이런 곳에 고가의 외제차가 있다는 게 좀 놀라웠지만 동네에 살고 계신 노인분의 가족 중 한 분일 거라 생각하며 아빠가 계신 집에 문을 열었는데 그곳에서 엄마가 저를 향해 웃고 있었습니다. 너무 당황했고 저희 가족이 한자리에 모여있는 게 믿기지 않았어요. 그리고 어찌된 건지 엄마에게 물어보니 저와 전화통화를 끝내고 한국으로 들어올 수 있는 비행기표를 구해 바로 귀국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늦은 밤 병원으로 자리를 옮기려 하는데 밖에서 누군가가 인기척을 하며 들어와 쳐다보니 아빠를 버린 아줌마였어요. 뭐야? 지금 이 상황은? 이분이 전부인이었나 봐. 우리 귀 도와주려고 왔나 본데 그래봤자 오래 못 살아요. 3기가 지났는데 치료하는데 돈도 얼마나 많이 필요한지 알아요? 차라리 그 돈 나한테나 줘요. 내가 보살필 테니. 그동안 연락 한 통 없다가 이제야 나타나서는 뭐라고? 네가 지금 그게 할 말이야? 나 버리고 갈 때는 언제고? 이제 와서 다시 찾아온 이유가 뭐야? 내 집 처분하고 도망갔잖아. 빨리 내놓으라고! 뭘 내놔? 내가 그동안 병수발 들어주고 나도 뼈 빠지게 일해서 병원비로 충당 다 했는데 내가 이런 병자랑 결혼할 거라고 생각도 못한 난 얼마나 억울하고 화가 난 줄 알아? 얼마 전 사기까지 당해서 전 재산 다 날리고 당신 때문에 나도 스트레스 받아서 몸에 이상이 왔다고.
나랑 이혼하고 살림 차린 여자가 고작 이 정도밖에 안 되는 사람이었어. 당신 눈이 이 정도밖에 안 돼? 정말 갈 때까지 갔구나. 뭐해? 안 일어나고 병원 안 갈 거야? 저런 여자랑 사니까 당신 인생이 이렇게 망가진 거야. 그러니 나한테 잘했어야지. 괜한 고집 부려서 인생 허비한 시간이 도대체 얼마야? 뭐해? 빨리 일어나. 병원 가게. 죽을 거야? 채린이 결혼하고 자식 낳는 거 봐야 할 거 아니야. 이 여자가 지금 법적으로 배우자는 나거든? 어디다 대고 가라 말아야. 당신 돈 많아? 잘 됐네. 그럼 나도 그 덕 좀 보자고. 나도 이 사람 때문에 몸에 병이 생겼어. 얼마 전에 검사 받았는데 췌장암 말기래. 이참에 나도 좀 도움 받아야겠네. 그래도 내가 이 사람 잘 보살펴줘서 여태껏 살아있는 거지. 안 그랬으면 벌써 세상 떠났어. 한참 동안 세 분이서 언성이 높아진 상태로 싸움이 일어났고 그 아줌마도 암에 걸렸다는 말을 듣게 된 것도 정말 충격이었습니다. 엄마는 도저히 참을 수 없었는지 법대로 하라면서 아빠를 부추기고 밖으로 끌고 나왔고 우리가 나오자 차 안에서 기사 한 분이 내려 고가의 외제차에 아빠를 정중히 태웠습니다. 엄마는 그동안 하시던 일이 성공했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얼마큼 크게 성공했는지는 알 수 없었죠. 아빠도 꽤 놀란 눈빛으로 엄마를 바라보면서 고가의 외제차가 엄마 거냐고 물어봤고 별거 아니라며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그렇게 아빠는 병실에 누워 치료를 받고 있는데 엄마는 심각한 표정으로 누군가와 통화를 길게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잠시 뒤 어딜 좀 다녀온다며 급하게 나가셨네요. 아빠는 그동안 많이 힘들었는지 금세 잠이 드셨습니다. 워낙 일이 바쁘셨기 때문에 시간이 금인 엄마는 그 이후 연락이 잘 되지 않았어요. 아빠는 계속해서 치료를 받았죠. 저는 회사와 병원을 왔다 갔다 하고 있었고요. 그런데 아줌마가 아빠가 있는 병원으로 찾아와 계속해서 돈을 요구하길래 병실이 시끄러워지기 시작했고 그 소식을 듣게 된 엄마는 아빠를 VIP 병실로 옮겨줬어요. 더 이상 접근을 할 수가 없었죠. 그때부터 아줌마는 자취를 감췄고 더 이상 얼굴 볼 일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새벽 엄마가 잠시 병원에 들렸는데 아빠에게 앞으로 어떻게 할 거냐고 물었고 마지막 기회를 주는 듯 했습니다. 아빠는 지금 당장 잃을 것도 없고 엄마 옆에 있어야 치료라도 받을 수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엄마와 다시 합치길 바랬죠. 엄마는 아빠에게 아줌마 얘기를 꺼냈고 충격적인 계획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 여자 얼마 전에 밑에 병원 로비에서 만났었어. 나한테 찾아와서 당신이랑 당장 이혼해 줄 테니 제발 자기도 살려달라고 애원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물어봤지. 당신을 왜 판자촌에 버렸냐고. 그러니 한다는 말이 행복하게 사는 것만 생각했지. 언제 죽을지 모를 남편 수발 들면서 인생 허비하고 싶지 않아 재산 처분하고 판자촌에 버렸다고 하더라. 어차피 시간 지나면 세상 떠날 거니까 이혼 안 해도 돼서 골치 썩을 필요 없을 것 같아 새로운 지역에서 다시 시작하려고 했는데 자기 몸에 이상이 있는 것 같아 검사를 받아보니 췌장암 판정을 받게 되었대. 생존율 8%밖에 안 되는 최악의 병을 얻게 된 상태에서 두려움에 휩싸여 다시 판자촌으로 들어왔는데 내가 있었고 당신은 희망이라도 있다 보니 그 여자도 살고 싶어 찾아오게 된 거더라고. 당신을 빌미삼아 내 도움을 받고 싶었나 봐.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이었겠지. 근데 당신도 알잖아. 췌장암 말기면 가망 없다는 거. 그 여자 말대로 골치 아프게 이혼 안 해도 그 여자가 먼저 세상 떠나면 그때 나랑 새삼 다시 시작하면 돼. 내가 당신한테 다시 시작하자고 제안하는 건 당신을 엄청 사랑해서가 아니야. 나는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살고 있지만 당신은 그때 나랑 채린이를 위해 열심히 한 몸 희생하며 살아왔었고 그 누구보다 채린이 아빠니까 기회를 주고 싶어. 그래도 우리 딸 채린이가 결혼할 때 당신 손잡고 같이 걸어가야 하지 않겠어? 아빠는 엄마의 말에 눈물을 쏟기 시작했고 그렇게 아빠는 다시 엄마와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흐르자 그 아줌마는 뒤늦게 말기 판정을 받고 제때 치료를 받지 못해 결국 세상을 떠나게 되었고 아빠는 암이 다른 곳으로 전이가 안 되어 완치 판정을 받게 되었습니다. 엄마와 아빠는 다시 재결합하게 되었어요. 15년 전 이혼을 하고 다시 만나기까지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고 힘든 일들이 더 많았지만 지금 현재 모두가 행복한 것 같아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올해 11월에 제 결혼식이 있는데요. 나라 상황이 좋지 않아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아빠 손을 잡고 걸을 수 있게 돼서 정말 다행입니다. 그리고 저희 모두를 다시 잘 결합해준 엄마에게도 너무 감사합니다. 이제 더 이상 헤어지지 않고 행복하게 살길 바랄 뿐입니다. 제 사연 읽어주신 분들 오늘 하루 가족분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과 조언을 남겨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도 꼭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